이미 많은 선배들에게 증명된 1등의 국어 내신 공부법. 우리 반 내신 1등은 그냥 이렇게 공부한다고 보면 돼. 이 국어 공부법 영상을 대한민국 청소년 50만 명이나 봤는데 아직도 너 것으로 안 만들고 있었으면 지금이라도 만들어야 돼. 오늘이 기회야. 내가 이 공부법으로 고등학교 3년 내내 1등급, 2등급을 놓치지 않았어. 오늘 내가 알려줄 공부법은 중학생 친구들부터 고등학생 친구들까지 모두 다 공통적으로 적용되는 원리이니까 이번 학기는 제대로 국어 성적 올려보고 싶은 친구들 이번 영상 잘 따라와.
구슬쥬.
자, 마이쮸들아, 너희들 이런 경험 있니? 국어 시험을 열심히 막 준비를 했어. 시험 당일 문제를 딱 받았는데 이거 문제집에서 봤던 것 같기도 하고, 아 이거 수업 시간에 들었었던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정답 3번, 4번 막 헷갈리다가 하나로 찍어서 냈는데 틀렸어. 그럼 우린 대체적으로 이거를 실수했다라고 하지. 응, 근데 그거 실수 아니야. 잘못 공부해서 그래. 그럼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데요? 바로바로 단권화라는 걸 해야 돼. 이게 진짜 국어 성적을 확 올려줄 수 있는 정말 효율적인 공부법이거든? 이 단권화 공부법을 잘 익혀두면 수학 과목을 제외하고는 모든 과목에 적용 가능하다는 거. 자, 그러면 도대체 단권화가 뭐냐? 바로 공부한 내용을 한 곳으로 모으는 공부법이야. 학교 수업, 학원 수업, 인터넷 강의, 개인적으로 문제집 푼 거 등 여러 갈래로 공부한 걸 한 곳으로 모으는데 어디다 모을까? 그렇지, 마이쮸들아. 역시 똑똑해. 바로 교과서. 학교 선생님이 수업하시는 그 교재. 만약 학교 선생님이 EBS로 수업하신다면 EBS 교재에 단권화 하면 되고, 모의고사로 수업하신다면 모의고사 예쁘게 프린트해서 그것에 단권화 해. 자, 그러면 왜 단권화 하는 거야? 쉽게 말하면 핸드폰 어플 정리 같은 거야. 너희들 원하는 어플이 있는데 빠르게 잘 찾기 위해서 폴더 정리를 잘 해놓아야 되잖아. 어떤 친구는 색깔별로, 어떤 친구는 기능별로. 만약에 너희들이 그 어플을 빨리 찾아야 되는데 다운로드 받았을 때 그때그때 폴더 정리 안 해놓고 막 난잡해 있어. 그러면 당연히 찾는데 시간이 좀 더 오래 걸릴 수밖에 없겠지. 즉 너희들이 산더미처럼 공부한 그거 폴더 정리 안 되어 있으면 시험지 딱 받았을 때 아 이거 어디서 봤는데, 아 이거 어딘가 공부했는데 이러면서 틀리는 거야. 만약 단권화를 잘 했었다면, 즉 폴더 정리를 잘해서 정리를 해놓았다면 시험지를 받았을 때 아 이거 그 문학활동 3번 문제에서 나왔네, 이렇게 바로바로 출처가 보인다고. 진짜 단권화 고수들 막 단권화 닳도록 하잖아? 그럼 시험 문제 풀 때 교과서 어디에 필기해 놓았는지까지 명확히 보인다니까. 자, 그러면 단권화를 어떻게 하는 건데요? 내가 세 단계로 나누어서 설명해줄게. 이거 내신노트 13페이지에 내가 요약 정리해 놓았으니까 내신노트 있는 친구들은 참고를 해주고, 내신노트 아직도 없으면 그냥 하나 사. 지금부터 내가 올려줄 국영수 탐구 암기법, 디데이 431 공부법 여기 다 요약되어 있어. 시간 절약되고 얼마나 좋아. 언니 홍보하시나요? 얘들아, 이거 홍보 안 해도 엄청 많이 나가. 학교 쌤들도 이거 대량 구매해주신다고. 자, 각설하고 단권화 하는 방법. 첫 번째, 학교 선생님 필기는 검정색. 일단 학교에서 수업 들을 때 내가 필기 어디다 하라 했어? 어디다 하라 했어? 저번 영상에서 나왔잖아. 바로 교과서. 교과서에 검정색으로 필기를 해. 교과서 칸이 부족하다면 포스트잇을 활용하던가 노트에 필기를 한 뒤에 쑥 찢어서 붙이면 되겠지? 그 다음 두 번째, 추가적인 필기는 파랑색으로. 학원에서 배운 거, 인터넷 강의에서 배운 거, 자습서에 나온 보충된 설명들, 그런 걸 교과서에 2차적으로 옮기는 거야. 이 2단계 할 때 시간 오래 걸린다는 친구들이 있는데 적으면서 머릿속에 한 번 더 정리가 돼. 그러니까 이걸 디데이 4주차부터 공부해줘야겠지? 자, 그럼 여기서 유의해야 될 점. 1단계, 이미 학교 선생님 필기를 통해 이루어진 것 그 외에 플러스 알파를 파랑색으로 적는 거야. 똑같은 필기를 또 적을 이유는 없다. 즉, 부족한 정보를 메꾸는 단계인 거지. 자, 그럼 마지막 세 번째, 틀린 개념 필기는 빨간색으로. 대부분의 학생들이 문제집을 열심히 풀고 나서 어디에 오답 정리를 하냐? 바로 문제집에 오답 정리를 해. 문제집에 아, 이거 틀렸네, 아, 오답이 이거구나, 이렇게 깨알 체크를 해놓는 거야. 근데 너희들 그 문제집 다시 봐? 아니, 대부분 귀찮아서 안 본단 말이야. 그러면 한 번 풀었을 때 틀린 개념 또는 새롭게 알게 된 개념을 어떻게 해줘야 돼? 교과서에 빨간색으로 옮겨 적어야 돼. 자, 이거 마지막 3단계 안 해주면 시험 당일에 아, 이거 내가 진짜 비슷한 문제 풀었던 것 같은데 왜 기억이 안 나지? 이러고 있다. 자, 그럼 여기서 질문. 틀린 개념을 어떻게 정리해요? 그래서 내가 너희들을 위해 예시를 가져왔다. 이렇게 너희들이 문제를 꼼꼼하게 풀었어. 그리고 답지를 보면서 선지 분석까지 해줬지. 그 다음 교과서 어떤 파트에서 이런 문제가 나왔을까? 출처를 찾는 거야. 어? 발견했다! 하면 해당 부분에 추가적인 설명을 덧붙여 놓는 거지. 알겠지?
구슬쥬.
자, 지금부터는 단권화 공부법에 대한 추가적인 Q&A 시간을 갖도록 하겠어요. 아니, 학교 선생님이 수업할 때 중요하다라고 말씀하신 거는 검정색만으로 필기할 수는 없잖아요. 형광펜 쓰면 되지. 자, 여기서 똑똑이 마이쮸들은 학교 선생님이 중요하다라고 말씀하신 건 노란색과 형광펜, 스스로 공부하면서 내가 암기해야 될 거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 건 분홍색 형광펜, 이런 식으로 또 나만의 기준점을 나눠서 색깔을 활용하면은 단권화 고수다 이 친구. 단권화 할 때 검정색, 파란색, 빨간색 말고 다른 색 써도 되나요? 당연하지. 분홍색, 초록색, 갈색, 뭐 투명색 빼고 다 써도 돼. 다 어떤 색을 써도 상관없지만 꼭 지켜줘야 되는 룰이 있어. 학교 선생님 필기는 땡땡땡색, 추가적인 필기는 땡땡땡색, 틀린 개념 필기는 땡땡땡색. 즉 나만의 기준점을 명확하게 보야지 공부를 할 때 이게 어디서 공부가 되어서 얹혀진 건지를 알 수가 있단 말이야. 그래서 딱 교과서 봤을 때 아, 이건 학교 선생님 필기였지? 아, 이거 내가 인강 듣다가 그거 너무 몰라가지고 여기 플러스 알파로 적어둔 거잖아. 이런 식으로. 문법 파트나 비문학 파트는 어떻게 공부해야 되나요? 이것도 내신노트 15페이지, 16페이지에 정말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는데 여기서 간단하게 소개를 하자면 문법, 비문학, 단권화 할 때 각각 중요 포인트가 하나씩 있어. 일단 문법은 문법 예시를 모으는 게 굉장히 중요해. 왜냐면 시험 문제가 대부분 예시로 출제가 되거든. 그리고 비문학 같은 경우는 해당 지문을 나만의 언어로 요약 정리하는 과정이 필요해. 왜냐면 비문학 시험 문제 핵심은 너가 이 지문을 잘 이해했니 안 했니 이걸 물어보는 건데, 문제 풀고 바로바로 단권화하는 것도 매우 매우 중요하지만 이 나만의 언어로 요약하는 그 과정은 단권화하는 것보다 더 기본이 되어야 된다라는 거. 자습서랑 평가 문제집 둘 다 사야 할까요? 네!
둘 다 사세요. 자습서는 한마디로 해설지 같은 거야. 즉 학교 선생님이 수업하시는 그 교과서에 부족한 설명들이 다 자습서에 있다고. 그래서 필요하고, 평가 문제집은 문제 위주야, 문제. 그래서 교과서 기반 문제를 잘 훈련할 수 있는 문제집이기 때문에 우리 학교 출판사 자습서 평가 문제집은 무조건 구비해두세요. 단권화만 하면 정말 1등 할 수 있나요? 자, 단권화를 하면 어쨌든 정리정돈이 깔끔하게 나만의 규칙대로 된 거잖아. 자, 똑똑이 말주더라. 그럼 넥스트 스텝이 뭐겠니? 정리정돈이 어디에 어떻게 되어 있는지, 그리고 그걸 빠르게 찾아내는 훈련을 해야 되겠지. 그게 바로 뭐다? 암기다. 대충 암기하고 후룩 본다고 암기 절대 안 돼. 확실하게 암기하는 방법은 영상으로 또 정리해서 가져올 테니까 딱 기다려줘. 자, 그럼 마이쭈들의 삶이 반짝반짝 구슬처럼 빛나길 바라면서 이번 내신도 구슬쥬랑 함께 안녕!